네.
거의 쉽더라.
어 해 너도
이승기.
어, 오, 아, 자네가 부른다고 이거?
이승
예,
아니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예, 예,
이거?
안객기 장터 공원 하셔야지.
예.
이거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아니고요. 이승기 노래.
내가 아니 이모부가 부를게.
예 하셔.
아, 예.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이승이는 좀 이- 조금 이따 해라.
예.
장충단 공원
장충단 공원
아, 나오는 거야, 바로?
누구를 찾아왔나
가져왔나
이성기 잘한다 막 원래 얼마나 혼냈지.
낙엽송 골목을
끌어안고 울고만
그들 뭐해?
은근히 아빠 잘했다 그럴 줄 알고.
아니, 저 가려고. 내
내 둘이 놀아라고.
뭔데?
그래 나도 나도.
못도 못 넘어지 바보지.
그거는 나도.
바보야 너는.
역시 남은
어.
잘해요.
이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지는 돌아서는
이글씨 이 언니 왜 웃어 빨리.
야.
이절 해야지 이절.
완전 왔어.
근데 글씨가 크게 안 나올게.
여기 아들이
그러네.
안경 없어 안경?
그래서 내가 이렇게 쳐다보고 부르는 거야.
아.
안경 없어 안경 집에?
자기 자기
그러면 그, 그, 가, 가, 가져가면 되지, 뭐,
자기 성기
아니 우울증이 나서 불렀어요.
가져가면.
갈지 산길을
한 자리 불러서 우울증 걸리니.
산길을 안 걸려.
따라
어, 이게 안 보일 텐데 이것도.
잘해 잘해. 우울증 걸린 사람 옆에가 있다가 우울증 걸리니.
울던 눈기슭에
쓸게.
야 장인 없는 집은 돋보기 없네 돋보기.
에 뒤에 있어.
니네 장인?
에 뒤에.
아니, 아빠 전화하는데?
응?
끝났냐? 에 뒤에도 없어.
돋보기 없어 돋보기?